자, 오늘 할 게임은 WhileSleeping. 어떻게 해야 되죠? 아, 진짜 개무서운데. 아, 이게 뭔 소리, 이상한 소리 났네. 감아야 되나? 아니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지? 진짜로 모르겠는데? 아! 눈 감아! 눈 감아! 아! 눈 감았잖아! <laughs> 눈 감았는데 왜 그래, 진짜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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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저렇게 시점이 바뀌는구나. 아!
이러면 놀램.
안, 안, 안 놀래거든! 반응 속도가 많이 좋으시네요. 발라한테 더 잘해주실 듯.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, 지금? 조금. 아, 진짜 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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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새끼야! 나 근데 이제 다 놀래서 더 이상 놀라지 않을 것 같아, 얘들아. 아, 엄마. 진짜 무섭다, 진짜. 이제 왠지 뭔가 느낌이 귀신 나올 것 같지? 귀신 나올 것 같지? 그 뭐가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잘못 봤나요? 아, 눈이 있었는데 눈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본 것 같아. 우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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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대! 우와! 초면인데 이렇게 가까운 거리, 아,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저를 보시면은 제가 굉장히 곤란한데 말이에요. 야, 남자친구는 있으세요? 남자친구, 남자친구 어, 없으시군요. 그러실 것 같긴 했어요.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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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해요. 아! 뭔 소리야? 죽었어? 왜, 왜? 어, 반갑습니다. 약간 반응 속도 장난 아니죠? 방금 좀 쩔었어. 와, 와, 와! 이 미친년. 아, 와! 아, 죽었어? 어떻게 해드려야 돼요? 나 안 보고 있잖아. 와! 와! 스페이스바가 안 눌리는데요. 어떻게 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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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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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끝나지 않은 가이드래. 이러고 끝나는 거야. WhileSleeping 여기까지.